일단은 내가 이거 없이 해야 돼.
안경이 시급합니다.
사랑한다. 안경이 시급하다고? 안경은 여기 있죠. 근데 이게 다 쓰면 코쟁이 같고 렌즈 이것 때문에 눈이 작아져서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는데.
몽아 대바 대하느라 늦었어. 피구 곰더 탑타임 탑슈 육십.
그냥 이렇게 씁시다. 나 이거 시력 있는 렌즈 끼고 시력 있는 거 했는데도 잘 보인다. 두 개의 시력. 봐봐. 코가 원래 커서 코주부대 안경 끼면.
아이큐가 이백이요. 모근이 이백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슨.
아이큐가 이백이요? 목은 이백이 안 되는 것 같은데라니. 아니야, 아이큐가 이백 같은 백면 시래자에 내가 어? 그런 거야. 응? 어이.
아니.
촬영 감사합니다.
닌겐적으로.
난 개인적으로 센스의 완성은 안경 아님?
센세의 완성은 안경 아님.
알았죠, 알았죠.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 아, 촬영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 수강료예요.
선생님 여기 오늘 수강료예요.
오늘은 어떤 수업인가요?
오늘은 어떤 수업인가요?
오늘은 뭐냐면요. 야, 근데 이거 되게 칠판을 여기로 하든지 해야겠다. 어우, 야, 씨발, 시력 있는 거 시력 있는 거 하니까 어지럽다. 약간.